비데에 물이 나오지 않을 경우 도기 뒤에 있는 원수 공급 밸브가 잠겼는지 확인해주세요. 비데 쪽으로 연결된 호스와 동일한 방향으로 돌리면 제품으로 물이 공급됩니다. 필터가 정확하게 결합되지 않으면 물이 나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안전한 필터 재결합을 위해 전원 코드를 빼고 원수 공급 밸브를 잠가주세요. 고정부를 손으로 잡고 필터를 화살표 방향으로 돌려서 필터를 분리해주세요. 필터를 확인한 후 고정부를 손으로 잡고 화살표 방향으로 돌려서 다시 끼워주세요. 원수 공급 밸브를 열고 전원 코드를 꽂아주세요. 물이 약하게 나올 경우 수압이 너무 약하게 조절된 것은 아닌지 원수 공급 밸브를 확인해 주시고 수압을 적당히 조절해 주세요. 노즐이 이물질로 막혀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칫솔 등으로 노즐 구멍을 닦아 이물질을 제거해 주세요. 비데가 작동하지 않는 경우 제품의 전원이 꺼져 있을 수 있습니다. 전원 코드가 빠졌는지 확인해 주시고 빠져 있다면 연결해 주세요. 전원이 연결되어 있다면 제품 옆면에 있는 정지 전원 버튼을 눌러 제품을 켜주세요. 전원이 연결되어 있고 제품이 켜져 있다면 착좌 센서에 인체가 접촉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제품에 인체가 접촉하지 않으면 동작하지 않습니다. 체구가 작은 어린이는 착좌 센서에 인체가 닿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때는 리모컨 어린이 버튼을 누르면 착좌 감지 없이 어린이 맞춤 기능으로 동작합니다. 변자 온도가 따뜻하지 않으면 변자 온도 버튼을 눌러 온도가 꺼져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변자 온도를 적당한 온도로 맞춰주세요. 온수 온도나 건조 바람이 따뜻하지 않으면 기능 동작 중 온수, 건조 버튼을 눌러 온도가 꺼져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적당한 온도로 다시 맞춰주세요.